안녕하세요. 장유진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고강도 힙 운동을 배워볼 건데요. 운동은 다양하고 강도를 조금씩 높였을 때 더 나은 효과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자세가 잘 잡혔을 경우에 강도를 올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I got along famously. Famously.
첫 번째 동작은 스쿼트 사이드킥 동작입니다. 스쿼트 사이드킥 운동은 둔근과 중둔근을 발달시켜 줄 수 있고 또 동작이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심박수가 잘 올라갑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하실 때 꼭 같이 해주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고요. 그대로 스쿼트 동작으로 앉았다가 일어날 때 다리를 옆쪽으로 차는 동작입니다. 자, 한쪽에 15개, 15개씩 해볼게요. 하나, 옆으로 차주고 몸이 최대한 너무 옆쪽으로 이렇게 기울지 않도록 해주시면 돼요. 앉았다가 제자리에서 내가 올릴 수 있는 가동 범위까지 딱 걸리는 느낌이 드실 거거든요. 여기서 엉덩이 쪽에 힘이 들어간 상태로 차주고 밀어내주고 다리가 너무 뒤쪽으로 가지 않게 옆에 수평을 지켜주면서 해주세요. 다시 앉았다가 밀어내면서 차고 너무 반동을 이용해서 차지 않도록 천천히 밀어내주세요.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밀어주시고 호흡 내쉬면서 차고 마지막 네, 그 다음에 이제 반대쪽 똑같이 다시 자세 잡아주시고 앉았다가 차고 엉덩이가 뒤쪽으로 빠지지 않도록요. 옆쪽으로 차주세요. 옆으로 차서 이 위쪽 중둔근에 힘이 들어갈 수 있게 밀어내주세요. 내쉬고 제자리에 앉았다가 차주고 몸 기울어지지 않게 유지해주면서 자, 앉았다가 밀어주고 앉았을 때 뒤꿈치 누르고 일어나고 앉았다가 호흡 내쉬면서 엉덩이 힘 주시고 마지막 눌러주시고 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이 운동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은 너무 빠르지 않게 힙에 집중해서 고립을 시키고 또 천천히 반복해 주시는 게 좋고요. 발을 번갈아 가면서 해주시는 게 밸런스를 맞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 동작은 점프 스쿼트 동작인데요. 저도 다이어트 시에 가장 많이 하는 운동 중 하나이고요. 또 스쿼트 자세가 정확하게 잡혔을 때 해주셔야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점프함과 동시에 근육을 많이 쓰기 때문에 힙의 탄력을 올려줄 수 있는 운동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린 상태에서 손을 앞으로 뻗으면서 앉았다가 아래쪽으로 내려주면서 점프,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동작입니다. 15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점프, 제자리. 점프하고 제자리에서 멈춰주고 다시. 약간 너무 빠르지 않도록요. 스쿼트 자세가 정확하게 나올 수 있게 유지해 주세요. 네, 저는 옆으로 돌아서 보여드릴게요. 다시 점프하고 제자리. 몸의 상체의 각도를 잘 봐주시고요. 너무 숙여지거나 세워지지 않도록 유지하고 스쿼트 자세 정확하게 유지해주세요. 마지막! 네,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자, 점프 스쿼트 동작을 해보았는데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무릎의 위치가 너무 흔들리지 않도록 잘 잡아주셔야 하고, 힘든 분들은 점프를 조금 낮게 먼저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오늘 운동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I'm gonna find my way tonight, way tonight. Won't you talk to me? I wanna heal your sorrows. Won't you talk to me? We'll make a